자, 여러분. 오늘은 진짜 초간단 제육볶음 레시피 들고 왔어요. 다들 제육볶음 좋아하시죠? 근데 복잡한 건 딱 질색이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진짜 10분 컷 가능. 자, 먼저 돼지고기. 앞다리살, 삼겹살, 대패 삼겹살 다 좋아요. 마음에 드는 걸로 500g 준비. 그리고 양파 반 개, 대파 한 대 썰어놔주세요. 마늘 다진 거 한 스푼도 준비 완료. 이제 양념. 고춧가루 3스푼, 간장 2스푼, 굴소스 2스푼, 설탕 2스푼, 후추 톡톡 섞어주세요. 굴소스 없으면 간장 한 스푼 더 넣어도 괜찮아요. 자, 이제 시작해볼까요? 팬에 돼지고기 넣고 중불에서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양념 넣고 같이 볶아 볶아. 양념이 고기에 잘 배면 양파, 대파 넣고 새킷새킷. 야채 숨이 살짝 죽으면 깻잎 있으면 깻잎 넣어주세요. 향긋하니 진짜 맛있어요. 없으면 패스해도 괜찮아요. 마지막으로 참기름 살짝 두르고 깨 솔솔 뿌려주면 끝. 진짜 쉽죠? 밥에 슥슥 비벼 먹으면 완전 꿀맛. 김치랑 같이 먹어도 최고예요. 매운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청양고추 팍팍 넣으세요. 스트레스 확 풀리는 맛. 그리고 돼지고기 잡내 싫어하는 친구들은 맛술 살짝 넣으면 좋아요. 아, 그리고 팁 하나 더. 설탕 먼저 넣고 볶으면 고기가 더 맛있어져요. 진짜 꿀팁이니까 꼭 기억하세요. 오늘 알려준 레시피 진짜 쉽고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먹어봐요. 힘들게 일하고 와서 요리하기 귀찮을 때 딱이에요. 맛있는 제육볶음 먹고 힘내서 또 열심히 살아보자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레시피 들고 올게요. 안녕. 행동 유도아. 그리고 제 레시피 따라 해보고 맛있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잊지 마세요. 댓글로 후기도 남겨주시면 진짜 힘날 것 같아요.